종북 세력이 사회 혼란을 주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 사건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종북 세력이 우리나라의 기둥인 국회에 있다면, 종북 세력이 국회에 들어와 있다면 어떤 결과가 벌어질까요? 작년 크리스마스이브 때 오전 10시였습니다. 이 대전 교도소 앞에 출소하는 한 사람을 보기 위해서 그 출소자의 팬들이 구름대처럼 몰려든 일이 있었습니다.
구름대요?
저 문 하나 오는데 9번의 겨울을 거쳤습니다. 말 몇 마디로 오랫동안 감옥을 가두는 이런 야만적인 정치적인 행태는 다시는 없어야 합니다.
2021년 12월 24일 오전 10시 이 대전 교도소에서 가석방된 이석기 전 의원인데요. 8년 3개월 만에 풀려난 그의 혐의는 내란 선동 그리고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였습니다.
사실 이 사건 제가 주무 취재 기자였습니다. 그래서 잘 그때 취재했던 기억도 저도 이번 녹화를 하면서 다시 되새겨봤는데 2013년 통합진보당 경기도당에서 한 모임이 이루어집니다. 한반도 전쟁에 대비해서 국가시설의 파괴를 위한 준비를 하자 주요 유류시설과 전화국 등 북한이 도발을 해왔을 때 뒤에서 백업 부대로 테러를 일으킬 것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논의를 합니다. 그리고 이들이 세웠던 게 RO라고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Revolutionary Organization이라고 혁명조직인데 북한의 주체 사상과 김정은 사상을 신념화해요. 그리고 강령 규약을 암기하도록 하고 조직원 간의 위장 명칭을 사용하도록 하고 그만큼 대한민국 민주주의 체제를 직접적으로 흔들려 했던 전후에도 없었고 이전에도 없었던 중대 사건이다. 이렇게 봅니다.
당시 구체적으로 이제 뭘 얘기를 했냐? RO 방금 말씀하셨습니까? 첫 번째, 저 평택에 가면 한국가스공사 가스 저장 시설과 생산 기지가 있어요. 그게 전 세계에서 가장 커요. 그거 터뜨리자.
그리고 KT 해와 전화국 터트리자 등등등. 국가 기반 시설을 폭파하자. C4 composition 붙여가지고 그게 녹취가 된 거예요.
직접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가장 그때 판결 중에서 주목해봐야 될 것이 뭐냐면 공동구라고 있어요. 공동구가 뭐냐면 일단 가스, 인터넷, 상하수도 시스템 이게 한 군데 모였다가 해체되는 만남의 광장 같은 그 지하 시설이거든요. 여기는 굉장히 취약해요. 이거 폭파하자고 논의가 된 거예요. 이건 실질적으로 폭파가 가능해요. 이거 폭파되면은 우리나라 뭐 서울 도시기능 한 번에 마비됩니다.